11월 23일 토요일 새벽 기도신 여러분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시면서 토요일 새벽 기도회 주님 앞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다시 한번 고백하십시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새 아침 이 첫 시간을 주님 앞에 드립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지고 사방이 움츠려드는 계절입니다. 이러할 때에 더욱 우리를 은혜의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말씀 가운데서 살아가며 기도로 우리의 삶을 꾸려갈 수 있도록 주께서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아침 하늘의 만나를 내려주시고 우리의 심령이 그 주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게 하시고 간구하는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통하여서 주님 이 아침에 우리를 만나 주시며 세미한 주의 음성을 들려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온전히 주님께 드리며 좋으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 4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호세아 4장 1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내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내 백성이 지식이 없어 망하는도다. 네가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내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네가 네 하나님의 율법을 잊었으니 나도 네 자녀들을 잊어버리리라. 그들은 번성할수록 내게 범죄하니 내가 그들의 용화를 변하여 욕이 되게 하리라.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 제물을 먹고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두는도다. 장차는 백성이나 제사장이나 동일함이라. 내가 그들의 행실대로 벌하며 그들의 행위대로 갚으리라.
그들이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며 음행하여도 수요가 늘지 못하니 이는 여호와를 버리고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음행과 묵은 포도주와 새 포도주가 마음을 빼앗느니라. 내 백성이 나무에게 묻고 그 막대기는 그들에게 고하나니 이는 그들이 음란한 마음에 미혹되어 하나님을 버리고 음행하였음이니라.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제사를 드리며 작은 산 위에서 분향하되 참나무와 버드나무와 상수리나무 아래에서 하니 이는 그 나무 그늘이 좋음이라. 이러므로 너희 딸들은 행음하며 너희 며느리들은 간음을 행하는도다. 너희 딸들이 음행하며 간음하여도 내가 벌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남자들도 창기와 함께 나가며 음부와 함께 희생을 드림이니라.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하리라. 이스라엘아, 너는 음행하여도 유다는 죄를 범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너희는 길갈로 가지 말며 벳아웬으로 올라가지 말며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지 말지어다. 이스라엘은 완강한 염소처럼 완강하니 이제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 에브라임이 우상과 연합하였으니 버려두라. 그들이 마시기를 다하고는 이어서 음행하였으며 그들은 부끄러운 일을 좋아하느니라. 함께 읽습니다. 바람이 그 날개로 그를 쌌나니 그들이 그 제물로 말미암아 부끄러운 일을 당하리라. 아멘. 좋으신 우리 주님의 평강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빕니다. 오늘부터 우리 호세아의 두 번째 부분이 시작이 됩니다. 3장까지는 우리 호세아의 결혼과 가정을 빗대어서 이스라엘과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떠했는가, 또 어떠해야 하는가, 지금 어떠한가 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고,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도 말씀을 해 주셨다면, 이제 이 4장부터는 본격적으로 이스라엘을 향해서 선포된 그런 말씀들이 모아져 있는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 말씀들을 모아둔 형식이기 때문에 묵상본문 미리 맛보기 하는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논리적으로 어떤 일관된 흐름을 찾는 것은 만만치 않습니다만은 각 단락별로 의미들을 충실하게 한번 생각해 볼 그런 유익함은 있습니다. 본문의 말씀을 좀 보면 3절 말씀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고소하시는 그런 장면입니다. 논쟁이라고 하는 말로 4장 1절에 번역이 되어 있지만은 그 말은 고발하고 고소한다라고 하는 뜻에 조금 더 가깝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향하여서 내가 한번 고소할 테니까, 내가 고발할 테니 어디 한번 답을 해보아라 하는 그런 분위기라고 하는 거죠. 법정에 피고를 세워두고 검사가 이제 여러 범죄 사실들을, 공소 사실들을 이렇게 논고하는 그런 형식입니다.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고발이 어떤 것입니까? 1절, 2절, 3절 말씀을 보면, 1절과 2절 말씀을 특별히 보면 진실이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그렇게 고발을 하지요. 하나님을 안다고 하는 것은 출애굽 시절부터 또 가나안에 정착을 하고 나라를 세우고 살아왔던 이 모든 날들에 베푸신 그 구원의 역사들을 기억하고 그것을 잊지 않고 알고 있다라고 하는 뜻이고, 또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 사이에 맺은 그 관계를, 그러니까 시내산에서 맺었던 그 언약, 하나님 주셨던 율법, 그것을 알고 행한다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는 지식이 없다라고 말했으니 그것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잊어버렸고 언약을 무시하고 계명을 무시하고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문제가 되는 이유는 계명을 무시하는 것은 곧 하나님에 대한 충성스러움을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기 때문이고, 또 그것은 나아가서 사욕을 채우기 위해서라면 이웃의 피를 흘리는데도 주저함 없는 그런 모습을 갖는 데까지 나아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3절 말씀에 그러므로 이 땅이 2절 말씀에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적질과 간음이고 피가 피를 뒤이어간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불의와 불법이 성한 땅이 되어버렸고, 그래서 땅마저, 3절 말씀을 보면 땅마저 슬퍼하고 열매를 내지 않고, 그래서 결국 파멸의 길에 이르게 되고 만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 10절 말씀까지 제사장을 고발하는 장면입니다. 이 부분은 매우 가슴 아픕니다. 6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제사장이 율법을 가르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을 온전히 가르치지 못했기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게 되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결국 멸망의 위기에 직면하게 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이지요. 제사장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을 또한 버리신다라고 말씀을 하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7절 말씀을 보면 제사장이 하나님을 버리고 그분의 율법을 잊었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번성하고 제사장의 수가 더 많아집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가 8절에 나오는데, 8절 말씀을 조금 더 쉽게 풀어서 설명해 보면 이렇습니다. 누군가 죄를 짓게 되면 그래도 하나님을 섬기는 제사법이 어떤지는 알기 때문에 속죄제를 드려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게 되죠. 그래서 속죄제를 드리기 위해서 양이나 소를 끌고 오면 그것을 처리해야 될 제사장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가져오는 그 제물들을 처리하기 위해서 제사장들이 더 많이 필요하게 되고, 아이러니하게도 죄를 많이 지을수록 제사장들의 숫자가 늘어가죠. 그렇게 제사를 드리면서 진정으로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이 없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속죄 의식을 하고 돌아갈 뿐이라는 것입니다. 제사장들도 제물이 늘어날수록 제사장들에게 할당되는 몫이 늘어나기 때문에 도리어 백성들을 올바로 이끌지 아니하고, 그렇게 해서는 안 되지만 죄를 방조하고 그냥 제사 의식만 행해 준다는 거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이지만 실제로 그런 일들이 일어났다는 겁니다. 백성들의 죄가 더 많아질수록 제사장들은 제물에서 자기의 몫을 더 많이 갖게 된다는 것이죠. 8절 말씀에 그들이 내 백성의 속죄물을 먹는다라고 하는 것이 그런 의미입니다. 그 마음에 그 마음을 그들의 죄악에 둔다라고 하는 것도 결국 백성들이 더 많은 죄를 짓고 더 많은 죄를 지음으로 더 많은 재물을 가져오고 이런 일들을 이 제사장들이 기다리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죠. 율법을 가르치고 언약을 지키는 편을 택하기보다는 그렇게 하나님 말씀이 과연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그것에 마음을 두고 그것으로 제사장 노릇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내키는 대로 살고 그러한 사람들에게 속죄의식을 행해주는 것으로 그렇게 죄를 해결하는 편이 훨씬 더 간편하고 경제적인 것이 되어 버렸다라고 하는 거죠. 사람들도 그러하고 백성들도 그러하고 제사장들도 마찬가지 되었다는 것입니다. 안타깝기가 그지없고 있어서는 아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말하면 가슴 아프지만 종교의 행위들은 많아지고 있지만 참된 신앙은 찾아보기 어려운 상황이 되었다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되었는가? 어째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었는가? 11절 이하의 내용이 그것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게 해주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이방의 종교, 가나안의 종교에 물들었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아무 잘못이 없는데 가나안의 종교가 나쁜 영향을 미쳐서 그래서 그들이 그렇게 악한 길로 갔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엄밀히 말하면 탐욕과 욕심과 풍요 그 자체에 모든 마음을 온통 빼앗겨 버렸다 하는 것이죠. 심지어 제사장들까지도 자신들의 배가 우상이 되었기 때문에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백성들에게 율법을 가르치는 것을 게을리하고 결과로 백성들은 총체적으로 풍요로움을 쫓아가고 이방의 신들을 섬기는 일을 아무렇지도 않게 여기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하나님을 놓칠 수 없으니 하나님께 속죄 제물들을 끌고 온다는 것이죠. 이방의 신들을 제사하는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하나님도 그저 제사를 지내주면, 제물을 바쳐주면 전혀 문제가 없는 그런 분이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16절에서 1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결국은 파국을 자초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연한 귀결입니다. 양쪽을 다 의지하면 어느 편으로부터도 도움을 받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엄중한 공의 앞에 이스라엘은 서게 되는 거죠. 더 안타까운 것은 일이 이렇게 되어가고 또 이렇게 되어갈 것이 뻔한데도 이스라엘은 16절 말씀에 나와 있듯이 완강하게 자기의 길, 그러니까 우상과 연합하고 또 하나님과도 함께하는 그 길을 계속해서 걸어갑니다. 왜냐하면 자신들은 여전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16절 말미에 보면 여호와께서 어린 양을 넓은 들에서 먹임같이 그들을 먹이시겠느냐라고 하는 수사적인 질문이 나오지요. 이건 반어법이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먹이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여전히 하나님이 먹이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양, 하나님 백성이라고 하는 생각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두렵지만, 너무나 두렵지만 오늘의 우리 신앙을 냉정하게 살펴보게 합니다. 이 이스라엘처럼 풍요만을 쫓는 그런 무리들 속에 이미 들어가 있으면서도 도리어 제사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이 제사 행위, 종교의 행위를 통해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해주고 계신다라고 하는 그런 자기 도취, 그런 마음에 빠져 있지는 않는지, 오늘 우리의 신앙이 참으로 언약을 지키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하시는 곳에 나를 정직하게 세우려고 하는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뼈아프지만 다시 한번 점검하게 합니다. 14절 말씀의 마지막에 보면 깨닫지 못하는 백성은 망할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하나님이 가슴 아프게 말씀하십니다. 간절히 원하기는 우리가 이 호세아의 말씀들, 우리와 상관없는 고대 이스라엘의 바알이라고 하는 참 어리석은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들의 그런 모습이라고 이렇게 치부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 안에 이 이스라엘이 걸어갔던 길들을 걸어가고 있는 모습은 없는지, 우리는 그런 위험에 노출되어 있지는 않은지 우리 자신들의 삶을 성찰하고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으로 겸손하게 우리를 낮추어서 말씀을 깨닫고 또 바른 길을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온전하게 올바르게 쌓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어떠한지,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을 말씀하시는지 읽고 또 궁구하고 공부하고 묵상하고 그리하여서 하나님의, 오늘 표현을 빌자면 넓은 들에서 먹이시는 그런 하나님의 어린 양과 같은 그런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이 은혜가, 이 길에 대한 소망이, 이 길에 대한 갈망함이 오늘 우리 안에 넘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말씀을 기억하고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을 섬긴다고는 하지만 진실도 없고 인애도 잃어버리고 무엇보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약함은 제사장들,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진 이끌어가는 섬기는 그 사람들의 게으름과 나태함 때문임을 봅니다. 이 땅의 저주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과 피가 피를 뒤잇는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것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버렸기 때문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말씀을 더 치열하게, 더 철저하게 공부하고 해석하고 알아가는데 정말 전심으로 마음을 쏟을 수 있는 그런 말씀의 사역자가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우리 자신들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밝히 알고 그 말씀을 알아가는 것을 우리의 기쁨이요 우리의 해야 하는 일임을 깨닫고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삶을 날마다 결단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을 살피고 또 우리의 삶을 재단하고 우리의 삶을 조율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그래서 이 땅에 속임과 살인과 피가 피를 뒤잇는 그런 이 땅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넓은 들에서 먹이시는 그런 은혜의 자리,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하게 넘치는 그런 땅 되도록 우리 함께 기도하십시다. 우리 교회가 그런 하나님의 꿈과 하나님의 소망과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려 알아가고 그 마음을 따라가는 그런 공동체가 되도록 우리 같이 기도하고, 우리 선교사님들도 같은 마음으로 세워진 자리에서 보냄받은 그 땅에서 귀한 사명들을 감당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또 연약한 우리 교우들과 또 성도들을 위하여서 여러분의 개인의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또 함께 시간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지만 진실과 인애를 잃어버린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이 우리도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진실과 인애는 잃어버리고 외양만 남아있지 않은지 돌아봅니다. 진실과 인애가 사라진 자리에 탐욕과 폭력, 악행과 속임수들이 채워지고 땅이 이스라엘을 외면하였는데, 하나님, 오늘날 우리는 이 땅과 이 세상에서 얼마나 신뢰와 믿음을 주고 또 얻으며 살아가고 있는지를 또한 돌아봅니다. 우리로 하여금 부족함 앞에서 주눅들고 지나친 죄책감으로 위축되게 하시려고 이 말씀 주시는 것이 아니라 진실과 인애의 열매로 하나님을 아는 것을 확증하라고 하는 신앙의 격려와 요청임을 기억하고 성령을 의지하며 자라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사람을 살리는 생명을 가지고 있는데, 그저 우리의 약함으로, 우리의 악함으로 말미암아 종교적으로 박제된 문구처럼 그 말씀들이 여겨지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일깨워 주셔서 참으로 목자 되신 하나님께서 너른 들판으로 인도하고 먹이시는 어린 양과 같은 삶의 발걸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선교사님들의 섬김과 선포의 자리도 때로 이 완강한 암소 같은 그런 이스라엘의 완고함과 같은 그런 모습들과 부딪힐 때가 있음을 압니다. 좌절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으며 믿음을 갖고 담대히 나갈 수 있도록 사랑하는 우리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곁에 서셔서 말씀하여 주시고 환상을 보여주시며 하나님의 역사를 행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이 땅과 그 땅 그곳 모두에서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고 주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취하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성령님, 우리 중에는 눈물과 답답함의 기도, 그러한 기도의 제목이 끊어지지 않는 이들이 있습니다. 육신의 약함으로 쉼없는 도전과 역경으로 가정의 아픔과 또 말 못할 상처로 울어도 울어도 그 눈물로 다 흘려보낼 수 없는 슬픔과 안타까움으로 부딪혀도 꼼짝하지 않는 두꺼운 벽과 그래서 지침과 피곤함으로 주님 앞에 앉아보지만 한숨조차 버거운 마음으로 고개 숙인 우리 성도들이 있습니다. 주님 기억하여 주셔서 우리는 알 수 없고 세상은 줄 수 없지만 하늘로부터 오는 위로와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솟아오르게 하시고 영원히 소생되는 하나님 그 은혜를 맛보게 하여 주시고 육신의 강건함을 경험하며 주의 손 붙들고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쁨과 감사를 주신 성도들에게는 그 은혜가 지속되게 하여 주시고 승리와 영광을 맛본 성도들은 그 얻은 힘으로 연약한 형제와 자매들을 향하여서 손을 내밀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확신하기에 오늘을 믿음과 소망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바라오니 성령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선하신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